중소벤처기업부가 소상공인이 사업 운영에서 겪는 다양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맞춤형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창업 컨설팅과 기업가형 육성 컨설팅 등으로 구성된 이번 소상공인 역량 강화 사업을 통해 총 오천여 명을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충북 음성에 위치해 있는 향 전문업체 만복당. 이곳을 운영하고 있는 김평수 씨는 아버지에 이어 이 대째 선향 등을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업력이 무려 오십 년이 넘었어도 변화하는 트렌드와 시대 흐름에 맞춰 신제품을 연구, 개발하는 일에도 힘쓰고 있다는 김평수 씨.
일본이나 중국 저런 데 다니면서 어 뭐 새로운 트렌드 같은 것들도 좀 보고 그에 맞춰서 또 저희들도 테스트를 해보고 그러면서 쭉 해왔고, 근데 최근에는 참숯을 이용해 가지고 그걸 원료로 해가지고 어 기존의 원료들하고 섞어서 만드는 제품이 연기도 안 나고 또 향도 깔끔하고 또 이런 잡냄새 같은 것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그런 쪽으로 제품을 개발하고 있고,
최근에는 경영 컨설팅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한 준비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뭐 저희들이 정보도 없고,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내가 아주 다급해 가지고 꼭 이걸 해야 되는데 어떤 방법을 강구하는 과정에서 돌출되어져 가지고 접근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특별한 해답을 못 찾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가운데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사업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을 지원하기 위해 소상공인 역량 강화 사업에 참여할 소상공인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역량 강화 사업은 소상공인과 예비 창업자가 창업과 사업 운영 과정에서 겪는 다양한 어려움을 전문 인력과 함께 맞춤형으로 해결해주는 사업으로 올해 사업을 통해서는 창업 컨설팅과 경영 안정 컨설팅, 기업가형 육성 컨설팅, 무료 법률 구조 지원 등 네 개 유형을 통해 총 오천여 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먼저 올해 신설한 창업 컨설팅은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하며 상권 분석과 창업 트렌드, 사업계획 수립 등을 체계적으로 제공해 예비 창업자의 안정적인 사업 정착을 밀착 지원할 예정입니다. 경영 안정 컨설팅은 소상공인이 직면한 경영, 마케팅, 법률 등의 문제에 대해 각 분야 전문가가 직접 사업장을 방문해 진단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프로그램으로 최대 사 회까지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소상공인 역량 강화 사업은 어, 각 개개인의 업종과 사업장에 맞춰서 진단, 실행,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하는 종합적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뭐 상권 분석이라든지 각 그 가게와 그리고 사업장에 맞는 그런 맞춤형 경영 컨설팅을 통해서 어, 각자의 장점과 약점을 알아서 극복해 나가는 것이 지금 중요하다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기업가형 육성 컨설팅은 성장 가능성이 높은 소상공인을 선발해 아이디어 실현과 사업 고도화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으로 최대 이 회의 컨설팅과 함께 마케팅 등 경영 개선을 위한 바우처를 삼백만 원까지 지원하며 마지막으로 무료 법률 구조 지원은 소상공인의 영업활동 중 발생하는 민사사건에 대해 소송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올해는 지원 대상을 확대해 보다 많은 소상공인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번 컨설팅 사업은 소상공인 이십사 누리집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창업 컨설팅과 경영안정 컨설팅은 별도의 선정 절차 없이 예산 소진 시까지, 기업가형 육성 컨설팅은 사월 십일일까지 접수를 받아 심사를 거쳐 지원할 예정이며 무료 법률 구조는 연중 상시로 가까운 대한법률구조공단 지부를 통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뉴스온 이동규입니다.